오늘의 게임 다크소울 시작합니다. 아이고, 잘못 들어갔다. 잘못 들어갔다. 친구가 놀러와서 하던 계정. 오늘 친구가 놀러와서 잠깐 했던 계정인데 이게 아니죠, 저는. 여기 있다. 자, <coughs> 다시 돌아온 초보 모험가의 여정. 이렇게 로딩이 됐다. 자, 저번에 갑주, 우리 갑주까지 잡았고, 자, 이 다음 진행하기 전에 집에 잠깐 가서, 게임 소리 왜 이렇게 커? 줄여야지. 됐다. 자, 가서, 아이고, 가서 무기 강화를 하고, 아, 못하는구나. 자, 우리 도둑이는 아직도 안 왔고, 언제쯤 집으로 올란지. 갑주한테 가서, 봅시다 한번. Yes. 자, 출발. 자, 메시지가 많네? 화투뿔이 뭐야? 여기서 보는 건가? 오른쪽. 여기 뭔가 메시지가 아주 많은데. 오, 여기서 누가 많이 죽었고 누가 있나? 일단 빨리 먹고 튑시다. 그럼 덩어리.
뭐지? 왜 다 여기서 죽었지? 비밀벽? 아니군. 뭐야? 헛됨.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자, 아무것도 없네 여기. 그냥 갑시다. 앞으로 직진. <clears throat> 뭐야, 화톳불이 바로 코앞에 있어? 뭐지 이게? 허허. 여기 어디야? 대서고. 와, 화톳불이 이렇게 한 화면에 두 개 잡히는 것도 처음 보네. 아이템을 먹고 대서고의 열쇠랑 쌍검. 문이 안 열리겠지? 열리네? 일단 여기를 열어놓고 이쪽을 먼저 탐방을 갑시다. 숏컷 느낌이 나는데 작동을 안 하는구나. 자, 갑시다. 대석으로. 아, 책들이 지금 뭐가 움직였는데? 아, 일단 망원경이 하나 있... 오, 쉣! 노야! 잠깐만, 왜 노야가 잡몹으로 있지? 이런 개같은... 아! 노야가 왜 잡몹으로 있지? 잠깐만. 많이 당황스러운데? 어디야? Where? 어디야? 어어어, 아이, 저 개새. 잡는다, 저 새끼. 아니! 어디야? 일단 도마뱀. 아! 이리와. 이 새끼! 어딜 도망가! 좋아. 뭐야, 어딨어? 오, 쉣! 깜짝이야. 천장을 조심하자. 헛. 자. 누가 있다, 앞에. 도마뱀 소리랑, 일단, 뭐, 갑옷 철컹철컹거리는 소리도 나고.
저기요. 뭐야, <laughs> 진짜 저거. 화면 돌릴 때마다 들썩들썩거리는데? 예. 자, 일단 도마뱀 소리가 들리고, 얘 배후에서 한번 쳐봅시다. 어이쿠, 미안해라. 어우, 쉣! 아니. 아! 잠깐만. 좋지 않아, 좋지 않아. 다시. 아, 아니! 개새. 이 새끼가 마법을 써. 자, 잡고. 쐐기석 비늘. 아이고. 그리고, 여기도요. 누가 있다. 덩어리. 아, 이런 개새. 아니! 이 새끼가. 비밀벽? 아니구나. 이 벽 뒤에서 그게 소리가 나는데. 가봅시다. 조심조심. 어디야? 2층인가? 아, 불안하게, 씨. 아, 저기 있다. I see you. 아, 헤이. 호우. 헤이. 오! 호호호호. 넓은 곳으로 유인을 하고 싸웁시다. 뭐지? 정말 좋지 않은, 뭐야. 어? 야! 안 와? 와야지. 아니! 어이씨. 녀석. 얼음을 무기에 발라. 이 새끼가. 감히 무기를. 아! 아! 허우.
어우, 아, 빡세, 이 기사가 너무. 이 새끼! 이거나 먹고, 아니! 막다니. 대단한데? 후. 아니! 핫! 아니! <laughs> 잘 막아. 죽어라! 예. 파편은 필요 없고, 이제. 도마뱀의 소리가 난다. 저기로도 갈 수 있고, 여기부터 갑시다. 먼저 왔으니. 천장 조심. 다시 그 두 번 쓴 노예들이 매달려 있기 때문에. 소리가 난다, 근데. 말 먹고 튀자. 다행이다. 그러면 이제 여기로 가야 되겠지? 자, 톡. 널 잡고. 설마 두 마리일 줄은. 오우! 코앞까지 다가와. 그리고 여기로 가서 직진. 여기 노야가 있었는데 어디로 사라졌지? 2층으로 올라갔나? 이 새끼 내가 꼭 잡는다. 찾아가지고. 뭐야? 들린다. 여기 아니네? 오우! 일단 얘가 아닌 듯하고. 올라갑시다. 저기로. 여긴 다 둘러본 것 같으니. 불안하게. 시커매. 일단 저기 도마뱀이 한 마리. 오우, 불안해. 일단 고지대를 점령. 오, 소리 봐라. 저기 사제가 하나 있고. 일단 쟤부터 처리를 하는 게 낫겠지? 와, 도마뱀 두 마리. 천천히 안 도망가게. 나중에 잡자.
뒤에서도 오네. 오우씨! 이게 뭐야! 깜짝이야. 에라이씨, 이게 뭐야? 오우, 댐. 자, 백 하고. 자, 천천히 가서 도마뱀을 잡아봅시다. 일단 얘부터. 아이씨. 빨리. 그렇지. 아, 여기다 도망갔다. 에라이씨. 어쩔 수 없지 뭐. 오우씨. 왠지 그럴싸했는데 역시나. 어우씨. 와우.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였어. 자, 이제 슬슬 노야가, 씨, 뭔 소리야. 보일 것 같은데. 도마뱀 왜 이렇게 많지 여기? 이거 먹으면 누가 떨어지겠지? 안 떨어지네. 그렇다면 여기 쇼컷. 나이스. 여기 있는 도마뱀을 빠르게 먹고 도망. 어딨어? 저기 있군. 저 개새. 어떻게 가지? 오케이, 경로 파악. 달린다. 저 새끼 내가 조지고 말 테야. 너는 씨, 내가 아니! 아니! 허. 왜 두 군데에서 쏘는 듯한 느낌이? 아니! 와우. 아, 저 새끼. 아니, 얼었어. 잠깐만. 동상이야. S를 맞아서 회복해라. 그렇지, 달린다. 저 새끼 뒤졌어, 이제. 야. 야. 아, 저 새끼 또 쬐어.
아우. 아우. 어딨냐? 저기 있냐? 아이, 새끼 저거. 간다. 어디야? 어떻게 가? 오우씨. 저쪽이군. 오우. 일단 여기부터 갑시다. 아무것도 없나? 아무것도 없고. 잠깐만, 얘 뭐야? 아무것도 아니고. 자, 위에 저 불안한 애 하나를 처리를 하고. 자, 낙공. 피하면서 낙공. 오, 쉣. 이 새끼가 비늘. 와, 왜 여기 무서워. 환상벽? 아, yes. 아, damn, 아니야. 오씨. 악! 오케이. 한 모금 먹고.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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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이 새끼야! 아! 이 새끼 저 위에 나오겠지? 아니네? 이 새끼야, 웬일로 착하게 죽어라! 오우. 예. 결정의 스크롤? 뭐지, 이건? 오, 도마뱀의 소리. 사다리가 없네. 일단 노야를 잡느라 못 본 게 많기 때문에. 오, 저 뒤에도 있고 공간이. 일단 화토뿔이 있을 것 같은 방향으로 직진을 합시다. 이것은 안전, 아, 어? 뭐야? 오! 쇼컷? 설마 쇼컷? 어, 뭐야? 막혀있고. 어? 아! 쇼컷의 느낌이 난다. 당기고 갔다 오자. 쇼컷의 느낌. 뭐지 이건? 아. 어? 뭐야? 오케이. 열려라 비밀문. 아, 여기. 오케이, 오케이. 에스트 먹고 오자. 자, 앉았다가 갑시다. 오, 레벨업 하고 옵시다. 돈이 많네.
무기 업그레이드도 하고 레벨업도 하고 합시다. <clears throat> 노야를 하나 잡았더니 순식간에 돌이 불어나는구만. 아지씨. 강화. 다크소드 9레벨. 야, 여기서 원반은 뭐야? 미쳤네. 원반은 뭐지?
Very well, then.
자, 저는 공격력의 시급함을 느꼈습니다.
Essence,
공격력 2개를 찍죠. 근력 2개.
elucidated by fire, burrow deep within you, retreating to a darkness beyond the reach of flame.
가자.
Farewell, Ashen.
자, 출발. 대서고. 용혈의 갑옷. 용의 피를 신봉했다고 하는 기사단의 갑주. 좋아 보인다. 자, 저쪽으로. <clears throat> 길이 여기였지. 왜 안 와? 그냥 가자. 무시, 무시. 호씨. 가자. 탈칵. 안녕. 띵동. 자, 그리고 이걸 내려놓읍시다. 혹시 모르니까. 그리고 쪽으로 나가서 오씨, 깜짝이야. 와우. 나가서 저쪽 한번 보고 옵시다. 아우, 야. 빠르게 보고 옵시다, 저기. 일단 저기 강해 보이는 친구가 하나 있는데 저 친구를 선봉으로 처리합시다. 얍. 받아라! Yes! 한 대 더. 어허! 아니! 호후. 여기들 왜 다 무기에다가 얼음을 꽂아놔.
아니. 아! 미안하다. 아, 들어가! 오케이, 밖에서 싸우면 제가 불리해요. 암령이다. 암령이야. 어우, 아우. 방금 암령을 봤는데, 아, 날 보고 있어. 자, 저 암령이 착한 암령인지 확인을 해봅시다. 자, 일단 인사를 하고. 반응이 없지? 온다. 자, 제가 만나는 암령, 세 번째 암령이에요. 한 번 더 인사를 하고. 과연, 오우, 야, 발걸음 없이 다가오네. 대단하다. <gasps> 와, 대단한 친구인데? 어허, 어디서 배우를 찌르려고. 전 당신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와, 근데 발걸음이 발 안 움직이고 막 움직여. 와, 대단한데? 잠시만요.